연인하고 싸웠을 때, 화해하고 싶을 때 어떤 꽃다발을 추천하나요? 여러분, 연인과 싸운 후에 그 찝찝하고 불편한 기분 다들 한 번쯤 느껴본 적 있으시죠? 뭔가 말하고 싶어도 말이 나오질 않고 사과하고 싶어도 어떻게 해야 할지 너무 막막하고요. 그럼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에게 연인과의 화해를 완벽하게 도와줄 꽃다발을 소개해 드릴게요. 자, 소개합니다. 행복의 향기 꽃다발. 이 꽃다발은 단순한 꽃다발이 아닙니다. 각 꽃잎마다 감정을 담아 연인에게 전달할 가장 적절한 방법을 고민하고 만들어졌어요. 로맨틱한 장미, 진정되는 라벤더, 그리고 기분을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데이지까지 모두가 한데 어우러져 있습니다. 이제 이 행복의 향기 꽃다발을 통해 어떻게 문제가 해결되는지 말씀드릴게요. 일단 첫인상부터 연인의 마음을 사르르 녹여줍니다. 귀엽고 세련된 디자인과 은은한 향기, 정말 기분을 확 바꿔놔요. 그리고 꽃잎마다 섬세하게 다가오는 느낌을 통해 여러분의 진심이 그대로 전달됩니다. 그리고 이 꽃다발, 그냥 꽃다발이 아닙니다. 화해의 의미를 담은 손편지를 쓸 수 있는 작은 카드가 함께 제공됩니다. 이제 진심 어린 메시지를 담아 꽃다발과 함께 전달하면 그 어떤 싸움도 따뜻한 화해로 바뀔 수 있답니다. 왜 이 행복의 향기 꽃다발이 특별하냐고요? 그건 바로 그 풍부한 감각적인 경험 때문이죠. 다른 꽃다발과는 다르게 이 꽃다발은 말 그대로 여러분의 마음을 담아내기 위해 특별히 조합된 것입니다. 평범한 말을 개선한 기획성과 희귀하고 독특한 디자인이 여러분만의 특별한 순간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망설이지 말고 지금 당장 주문하세요. 소중한 사람과의 화해를 간절히 원한다면 이 꽃다발만큼 좋은 선택이 없을 것입니다. 지금 바로 아래 링크를 클릭해서 주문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거예요. 화해의 시작, 행복의 향기 꽃다발로 새롭게 시작해보세요.